안녕하세요. 알리파인더입니다. 오늘은 가성비와 실용성을 모두 잡은 오 일 배송 상품 일곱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상품 목록 먼저 보실게요. 첫 번째, XIAOMI-미지아 전기 면도기입니다. 가성비가 매우 훌륭한 상품으로 저렴한 가격에 불구하고 준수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중으로 블레이드가 이루어져 있어 보조 블레이드가 수염을 당기고 메인 블레이드가 빠르게 수염을 절삭합니다. 면적이 넓은 네트는 면도를 빠르게 완료시켜주네요. 아이피엑스 세븐의 방수 성능은 세척이 무척 용이합니다. 자동 그라인딩 헤드 기술이 적용되어 언제나 새것 같은 절삭력을 자랑하네요. C타입으로 충전되며 약 육십 일의 긴 배터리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마트 잠금 기능이 있어 여행을 갈 때 가방이나 캐리어에서 예기치 않은 작동을 방지하네요. 메이저 면도기에 뒤지지 않는 가성비 면도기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ROCKBROS 휴대용 자전거 펌프입니다. 굉장히 작고 고급스런 디자인의 이 펌프는 휴대가 간편해 비상용으로 하나쯤 장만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전체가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강도가 우수하며 내마모성 및 충격에 강합니다. 불과 육십구 그램의 경량 컴팩트 제품으로 휴대가 매우 간편하네요. 브라켓이 함께 제공되어 설치가 간편하고 볼리들 밸브가 포함되어 농구공, 축구공 등의 공기도 넣을 수 있습니다. 브라켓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크기가 작아 자전거 가방 또는 포켓 등에 손쉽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들이 비상용으로 하나쯤 장만하기 좋은 아이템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세 번째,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스마트폰 스탠드입니다. 박스 테이프를 자를 수 있는 커터 및 병따개, 렌치, 자루도 활용이 가능하네요. 전체가 알루미늄 합금으로 이루어져 고급스럽고 가볍습니다. 스마트폰 스탠드, 닌텐도 스위치 스탠드, 각종 컨트롤러의 스탠드로 사용할 수 있고 충전기를 꽂을 수 있는 홈이 있어 편의성 또한 훌륭합니다. 칠십 그램에 불과한 무게와 오 밀리미터의 얇은 두께로 휴대가 간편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제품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네 번째, 휴대용 선풍기로 유명한 JISULIFE neckband형 선풍기입니다. 목 뒷부분에 위치한 알루미늄판은 방열과 냉각 기능이 있어 적당한 시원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세 개의 터빈을 이용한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기술은 공기를 빠르게 순환시켜 언제 어디서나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게 하네요. 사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를 채택해 아침부터 저녁까지 안심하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C타입의 고속 충전 인터페이스는 약 두 시간에서 네 시간이면 완전히 충전이 가능하네요. 두 손이 자유로워 각종 레포츠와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간단한 책이나 소품 등을 정리할 수 있는 storage rack입니다. 책상을 사용하다 보면 각종 물건들이 너저분하게 쌓여가는 게 느껴지는데요. 이 철제와 나무로 된 rack으로 간단하게 정리가 가능하고 책상 공간을 더욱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A타입은 넓이 오십 센티미터, 높이 육십 센티미터, 깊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이며 D타입의 경우 넓이 팔십 센티미터, 높이 육십 센티미터, 깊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이 제품의 경우 국내 비슷한 제품 대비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한 가성비 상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보관과 휴대가 간편한 이중 바베큐 그릴입니다. 두 개의 석쇠와 기름받이가 있어 양쪽에서 모두 숯을 올려 고기를 구울 수 있고 팬이 포함되어 한쪽에서는 숯불에 굽고 다른 한쪽에서는 기름을 이용해 튀기거나 구울 수 있습니다. 삼, 사인 정도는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 뚜껑을 덮어 훈제로도 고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숯불에 고기를 구워 육즙이 가득한 고기를 맛볼 수 있는 제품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일곱 번째, 주방용 가스렌지 또는 브루스타 등을 사용하다 보면 음식 찌꺼기 때문에 상판이 굉장히 지저분해지는데요. 방치하다 보면 위생적으로도 좋지 않고 제거 또한 쉽지 않습니다. 이 제품 상판에 맞춰 재단 후에 상판에 덮어놓으면 청소할 때 커버만 분리해 간단하게 세척이 가능해 굉장히 편한 제품이네요. 저희 집 가스렌지와 브루스타에 덮어놓았는데 쉽게 세척이 가능해 너무 만족 중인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